자, 지금부터는요, 서울시당에서 직접 인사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시당 내 여러 조직들이 있는데요. 그중에 오늘은 권리당원 협의체죠. 민서네라고 합니다. 저희는 민서유잖아요. 민서네라고 그래서 권리당원들이 모이는 협의체가 있는데 그 협의체의 위원장이신 김세리 위원장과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세리 위원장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이제 방송 시작하기 전에 우리 실장님이 대단한 분이라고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laughs> 예, 대단한 분과 함께 방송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먼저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당 권리당원협의체 민주서울네트워크 민서네 위원장 김세리입니다. 현재는 일반 회사에 다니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이고요. 저는 민주당 입당일이 2022년 2년 3월 10일입니다. 바로 20대 대통령 선거 바로 다음 날인데요. 아마 당시에 많은 분들이 대통령 선거 결과를 보고 걱정하고 분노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대선 바로 다음 날 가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뭐라도 해야겠다 싶었고, 이전에는 특별한 어떤 정치 활동이나 당 활동 경험은 없었습니다. 그저 투표만 잘하면 되겠지 생각을 했었는데요. 지난 대선을 보면서 그게 아니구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에 가입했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고민하는 와중에 민선회 모집 소식을 접하게 되었고요. 가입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민선회 위원장은 당원 투표로 직접 선출을 했는데요. 이때 평범한 당원들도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장을 만든다는 것에 매력을 느끼게 되어서 지원을 했습니다.
예.
어떤 거창한 전문가라든지 직함이 없어도 위원장이 될 수 있는 조직이라면 참 멋있겠다라는 생각이 되어서 지원을 했고요. 그때 저의 경력 사항에 적은 것이 더불어민주당 권리당원 그리고 15년차 직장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경력이 없었거든요.
예.
당시에 저의 결과는 2등이었는데요.
예.
그때 당시에 1위로 당선되신 전임 위원장님께서 갑자기 사임을 하시게 되면서 민선회 자체로 이제 공석이 된 위원장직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이제 투표를 통해서 차점자인 제가 이어받아 하는 것으로 결정되어서 그때부터 위원장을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예. 아. 예. 예. 아, 그러셨군요. 예.
네.
자, 민선회가 오늘 초 이제 출범하면서 관심도 많이 받고 있고 활동에 대한 기대도 많은데 민선회 조직 규모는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주로 어떤 활동을 하시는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 민선회는 서울시당이 권리당원의 당무 참여와 자치활동을 지원하려고 만든 최초의 당원 참여 기구로서 563명의 당원이 소속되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민주당 활동은 주로 상설위원회나 지역위원회 중심으로 이루어졌었는데요.
예.
상설위원회라고 하면은 소상공인위원회 라면 소상공인이어야 하고, 여성위원회라고 하면 여성이어야 하고, 청년위원회라고 하면 청년이어야 하고, 지역위원회는 지역 조직에 들어가야만 활동을 할 수가 있었죠.
네. 네.
그러나 민선회는 권리당원이라면 어떤 정체성이라든지 지역 조직에 국한되지 않아도 민주당 당원이라는 것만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자, 그럼 출범 당시에는 권리당원 협의체 대표가 여기 보니까 시당 운영위원으로 활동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언론들이 비판을 했다고 그래요? 제가 읽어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개딸이 민주당 운영에도 관여한다고. <laughs> 참 어처구니가 없네. 부정적 시선으로. 근데 권리당원들이 다 개딸이고 강성 지지자예요?
아니죠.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왜 이런 지적을 하는 거죠? 어떤 생각을 하고 계세요? 이런 지적에 대해서.
어, 아, 네.
<laughs> 욕은 하지 마시고요.
<laughs> 네.
네, 욕은 하면 안 됩니다. 그럼 구영식 기자만 할 수 있어요.
네. 저희 우선 민선회를 기준으로 보면은 민선회 주축이 40, 50대 남성분이 많으세요.
예. 아, 그러시군요.
네, 그래서 서울시당에서도 처음 민선회를 모집할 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열성 지지자분, 네, 열성 지지자분들, 저는 강성이라는 말이 좀 부정적인 어감이 있어서 열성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여기 표가 나오네요, 지금 숫자가. 예, 예, 예. 예.
개딸이라고 불리는 2030 젊은 여성분들이 많이 몰리지 않을까 예상을 했다고 하는데 모집 결과를 보고 나서 많이 놀랐다고 해요.
예.
왜냐하면 민선의 모집 자체가 개딸들 모여라가 아니라 뭐든 해보고 싶은 민주당원 모여라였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서 호응한 것이 뭐든 해보고 싶은 민주당원이 모인 결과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직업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직장인, 주부, 사업가, 프리랜서 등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모여 있고요.
예.
특히 그 개딸이라는 단어를 저는 상대 진영이 아주 왜곡된 프레임으로 가두는 것 같아요. 딸이라고 하는 단어가 어떤 특정한 성별을 지칭하고 어린 여성을 지칭하는 단어로서 성별 갈등과 세대 갈등을 부추기게 만드는 것으로 악용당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민주당의 다양한 세대와 계층으로 뭐든 해보고 싶은 열성적인 당원들 그리고 적극적인 당원들이 많은데 개딸이라는 단어로 가둬서 마치 특정한 집단이 특이한 행동을 하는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민선의 활동으로 다양하고 적극적인 당원들이 멋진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거를 저희 민선회를 통해 보여주고 싶고 이걸 통해서 상대 진영의 프레임을 깨는 아주 중요한 무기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1년 정도 이제 민선회하고 서울시당 운영위원 활동하셨는데 기억에 남는 활동 있으십니까?
네, 저희 지난 11월에 있었던 민선회가 주도한 핵심 당원 워크숍이 있었고요.
예.
평범한 회사원으로서 또 일반 당원으로서 시당 운영위원회에 참여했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네.
자, 최근에는 또 서울시당 총선기획위원으로도 활동을 하신다면서요. 어떤 역할을 하시길 기대하고 계십니까? 또 어떤 역할을 하시기로 계획하고 계십니까?
저는 일단 합류된 지 12월 초에 네, 갑자기 이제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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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얼마 안 됐네요. 그러면 안 물어보겠습니다. 괜찮으시죠? <laughs> 네.
예.
괜히 또 무리하실까 봐. 구영식 기자님 기다리세요. 질문이 없어요. 아셨죠? 그냥 가만히 계세요.
그래도 한마디만 말씀드리면, 네, 저는 어쨌든 개인적으로 참여한 것이 아니라 민선회 위원장으로서 기획단에 합류한 만큼 민선회 563명의 당원 그리고 서울 지역 권리 당원들의 대표해서 네, 총선 과정에 의견들이 반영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가교 역할, 통로 역할로서 열심히 하도록 하고요.
예, 예, 말씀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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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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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한 명의 저도 서울시 시민으로서 의견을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자, 앞서도 이제 본인이 직접 본업이 따로 있으시다고 회사 다니시잖아요.
네네.
그 휴가를 올해 건 다 썼고 내년 것도 땡겨 썼다면서요.
네. 네, 맞습니다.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예요?
열심히 해야죠. 네. <laughs> 지금 이 상황을 보면 열심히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저는 연차가 아깝지 않게 처음 당원으로 가입했을 때 무엇이라도 해보자 하는 그 마음으로 주어진 활동에 최선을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 방송 보시면서 민선의 활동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왜냐면 김세리 위원장 보면서 회사 다니면서 내가 할 수 있구나, 정당 활동을, 그런 마음 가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합류할 수 있어요?
네. 아마 지금 댓글로 민선의 소개 링크와 가입 링크가 올라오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아, 그래요? 지금 댓글로. 예, 예,
네네. 바로 가입 신청해 주시면 좋겠고, 권리당원이라면 누구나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많은 분들 함께 해주시고요. 민선회가 정말 네트워크가 잘 형성되고 또 민주당에 관심도 많고 권리당으로 있으신 분들 중에도 민선회에 가입 안 하시거나 활동 안 하시는 분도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네네.
서울시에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계실 텐데 적극적으로 본인의 의사를 전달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앞서 우리가 소개했던 건 12월 22일 톡 콘서트 마지막 이제 방송, 오늘은 뭐 월요일 방송은 마지막이지만 그때도 함께 하시는 거죠?
네. 네네, 맞습니다. 서울시당에서 연말, 이제 민서유 연말 특집 방송에 민선회도 함께 해보면 좋겠다라는 제안을 해주셨는데요.
예. 예.
그래서 11월 말에 같이 회의도 진행을 했었습니다.
예.
이 프로그램을 선정하는 과정에서 10대 뉴스 컨텐츠를 저희 민선회 당원분들께서 의견을 주셨고, 이후에도 민선회 당원들의 의견을 모아서 작게나마 힘을 보태겠습니다.
예. 예. 사실 뭐 이 김세리 위원장은 최정민 군보다 좀 길게 해야 되거든요. 최정민 군은 늘 나왔지만 김세리 위원장 오랜만에 오시고 처음 오셨는데 이제 끝나는 날 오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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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늦게 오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직장 생활하는데 뭐 이거 활동하는 것 때문에 불이익을 당하고 그러진 않으세요 혹시?
네, 지금 이 활동은 비밀이기 때문에요.
아, 비밀죠.
네. <laughs> <laughs> 네,
비밀 요원으로.
이제 다 공개됐겠네요.
네.
공개 이거 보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회사에서 괜찮으시겠어요?
아, 너무 네, 영광이죠.
아, 영광이라고 생각하신다.
네, 네.
감사드립니다. 자, 시간이 충분치 않은 사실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12월 22일 날 민선회 위원장도 오시니까 그때 좀 더 깊이 있게 얘기 나눠보고 또 대화도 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귀한 걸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